너무 편해서 안 입은 것 같은 100% 국내 생산 임산부 레깅스, 임산부 스타킹. 네이버 베스트 1위 맘라인. 누적 후기 5,300개 이상. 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걸까요? 임신을 하면 체중이 5kg에서 18kg까지 증가. 배가 노출되면 초기 유산의 위험. 임신 전 옷들은 입을 수가 없죠. 그래서 만들었습니다. 복부 입체 패턴으로 앞부분은 배 크기에 따라 늘어나고 배 전체를 따뜻하게 해주며 6cm wide band로 흘러내리지 않게 잡아줘요. 봄, 여름, 가을, 초겨울, 한겨울용. 사계절 커버 가능. 스타킹은 복부, 허벅지, 종아리, 발목 각 신체 부위별 맞춤 설계로 임산부에게 가장 편안하게 제작되었어요. 계절별, 색깔별로 내 취향대로 고를 수 있죠. 초기부터 만삭까지. 임산부 레깅스, 임산부 스타킹 넘버원 맘라인.